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의 시작 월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경남의 코로나19 확진 환자 30명이 추가됐습니다. 환자가 잇따르고 있는 밀양 윤병원에 대해선 동일 집단 격리가 결정됐습니다.
코로나19로 혈액 수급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학교와 기업의 참여가 줄면서 혈액 대란이 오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남해 고 박수기 할머니를 기리기 위한 세 번째 책이 출간됐습니다.
부산 경성대 법인 이사장이 근거 없이 수년간 월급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다른 사립대 총장들도 잇따라 수사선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전국에서 하루 1,000명을 넘어선 가운데 경남에서도 어제 30명의 확진 환자가 추가됐습니다. 밀양 윤병원에 대해선 동일 집단 격리가 결정됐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남의 코로나19 확진 환자 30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이달 들어 12일째 두 자릿수인데 28명은 지역 감염, 2명은 해외 입국 환자입니다. 지역별로는 창원과 밀양, 진주, 양산, 거제, 김해 등입니다. 진주의 한 중학생이 자가격리 중에 확진되고 거제의 조선소 50대 남성도 확진되면서 거제 조선소 관련 확진자는 25명으로 늘었습니다. 밀양의 70대 남성 등 3명은 밀양 윤병원 관련 확진자의 접촉자들로 윤병원 관련 확진도 벌써 10명으로 늘었습니다. 확진자가 잇따르고 있는 윤병원에 대해선 방역당국이 27일까지 동일 집단 격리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외래는 운영하지 않고 입원 병동과 응급실, 투석실만 제한적으로 운영합니다. 창원의 60대 여성 등 4명은 지난 7일 확진된 창원 40대의 접촉자들이고 김해와 양산에서도 도내나 다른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들이 잇따라 감염됐습니다. 도내의 중증 환자 병상은 35개로 이 가운데 16개를 쓰고 있어서 가용 병상은 19개입니다.
지역사회 전반에 널리 퍼진 무증상 및 잠복기 감염을 찾아내고 확산의 고리를 끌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미세한 증상이라도 나타나면
방역당국은 최근 창원과 밀양 등 병원에서의 감염 사례도 늘고 있다면서 진료를 제외한 병원 방문을 최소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혈액 수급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학교와 기업이 감염 예방을 위해 문을 걸어 잠그면서 자칫 혈액 대란이 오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헌혈의 집. 간호사가 시간이 날 때마다 헌혈 장비를 꼼꼼히 소독합니다. 헌혈을 해줄 반가운 손님을 기다리고 있지만 헌혈 예약을 취소하고 싶다는 전화만 걸려올 뿐입니다.
헌혈 하시겠다고 약속은 했는데 코로나 확산이 되면서 접촉적인 일을 조금 자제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꺼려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헌혈하시겠다고.
현재 울산의 혈액 보유량은 2.31분, 적정량인 5일분의 절반이 안 됩니다. 울산은 양지요양병원 집단 감염이 터지자 헌혈자 발길이 뚝 끊겼고 이제는 학교에서도 무더기 확진 환자가 나오면서 학생 헌혈이 더욱 힘들어졌습니다. 울산은 4단급 군부대가 없다 보니 고등학생과 대학생 등 학생 헌혈 의존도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직장인을 대상으로 단체 헌혈 일정을 잡아보려 해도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지역 대기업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자체적으로 2.5단계로 격상해 외부 차량과 사람 출입을 전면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소규모 단체 또는 아파트 단지를 돌며 헌혈 활동을 펼치고 있지만 일선 병원에 혈액을 공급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병원에서 혈액 요청한 거에 절반 미만으로 제한 출고를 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응급수술 이외에 일반 수술은 일정 잡기가 곤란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잡히지 않는다면 혈액 대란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한파가 찾아와 기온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오늘 경남 전 지역의 아침 기온 영하권에서 시작하며 바람까지 불어 더 춥겠는데요. 낮에도 기온이 2, 3도 선에 머물면서 어제보다 10도 가까이 낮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3도, 진주는 영하 2도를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진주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어제를 기해 창원, 김해, 밀양, 양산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이 특보가 발효된 곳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는데요. 특히 오늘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겠습니다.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은 계속 구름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오늘 평년보다 7, 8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입니다. 아침 기온부터 보시면 밀양 영하 4도, 함안은 영하 6도까지 떨어졌고요. 낮에는 밀양 2도, 양산 2도, 의령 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영하 5도, 산청 영하 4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거창 0도, 합천은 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 먼바다와 울산 앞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 경남 지역에 뚜렷한 눈비 소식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번 한파는 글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남해 고 박수기 할머니를 기억하시나요? 생전에 여성단체와 함께 위안부 피해자 관련 사업을 해오던 할머니를 기리는 세 번째 책이 발간됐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6살에 조개를 캐러 바다에 가다 일본군에 납치돼 상하이 위안소에서 6년간 고초를 겪은 고 박수기 할머니. 할머니의 생애와 할머니를 추억하는 주민과 청소년의 활동을 담은 사진책이 발간됐습니다. 이름하여 할머니를 부탁해. 2014년과 2016년 할머니 생전에 두 권이 나온 뒤 벌써 세 번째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운동에 관심을 좀 가지고 인권, 평화 그리고 정의의 정신들을 가까이에서 좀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고 박수기 할머니는 지난 2016년 12월 6일 고향 땅인 남해에서 만 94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할머니는 2012년 위안부 피해자로 등록된 뒤 이듬해부터 남해 여성회와 함께 기록 증언과 청소년 교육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책 발간을 지원한 남해교육지원청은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학생들의 인권 감수성을 높이기 위해 책을 지역 초중고등학교에 배포할 계획입니다.
고 박수기 할머니의 아픔을 잊지 말고 다시는 이와 같은 참혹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역사적인 교훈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가운데 이제는 16명만 생존해 있는 가운데 기록을 통해 역사를 기억하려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
부산 지역 사립대학교들이 연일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경성대는 법인 이사장이 근거 규정 없이 수년간 월급을 받은 혐의로 기소되는가 하면 다른 사립대 총장들도 잇따라 수사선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송광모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성대학교를 소유하고 있는 한성학원 김동기 이사장이 배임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지난 2013년부터 근거 규정 없이 5년 동안 수억 원에 달하는 월급을 받아갔다는 것입니다. 김 이사장을 검찰에 고발한 당사자는 경성대학교 교수들입니다.
저희가 배임 및 횡령으로 고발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검찰이 기소 결정을 내린 것은 부당 임금 수령 부분 9억 1천만 원에다가.
교수들은 세 번째 연임하게 된 현 총장의 사퇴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임금 체불, 부당 징계, 부당 해고 등 갑질이 난무했다는 건데 총장을 비판한 직원을 경남 산청의 야구장 관리원으로 발령내거나 집회에 참석한 교직원들에게 막무가내 경고장을 날리기도 했다는 겁니다.
경고장에 따라서 교원 인사평가에 거의 800점 이상을 감점을 시켜가지고 부당하게 재임용 거부가 된 겁니다.
이를 견제해야 할 이사회가 거수기에 불과하다는 게 교수들의 주장입니다. 실제 현재 총장은 김 이사장과 친척관계, 게다가 이사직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규정을 바꿔 이사 선임에 교수협의회 의견을 배제했다 법원이 제동을 걸기도 했습니다.
이 이사회 운영을 공정하고 투명하게 하도록 한 것이 취지인데, 그 개방이사를 선임하는 과정 자체가 이사장의 독단에 의해서.
경성대 측은 김 이사장 문제는 법적 판단을 기다리는 중이며 징계나 총장의 이사 겸직 등은 법과 정관에 따른 적법한 행위였다고 반박했습니다. 부산의 또 다른 사립학교인 동서대는 학교 법인이 내야 할 전입금을 교비로 썼다 교육부에 적발돼 총장이 고발당했습니다. 동아대 전 총장 역시 법률 자문 비용을 교비로 쓴 혐의로 검찰에 넘겨지는 등 사립학교 내 잡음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강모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라 경상남도가 소상공인 특례보증 제도를 개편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긴급 유동성 특례보증에서 제외됐던 식당과 카페도 지원업종에 추가됐고 1차 프로그램에서 임의 대출을 받은 소상공인도 중복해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대출 금리는 3년간 2%, 대출 한도는 1,000만 원이며 개편된 프로그램은 경남신용보증재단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창원시가 진해 해양공원에 있는 주식회사 집트랙의 공유재산 사용료를 50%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집트랙은 코로나19로 진해 군항제 등 특수효과가 미미했고 이용객이 줄어 경영난이 심각하다고 주장했으며 이에 시는 오는 2022년 10월까지 한시적으로 해당 부지와 시설 사용료를 50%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시는 오는 2022년 10월 이후 경영수익 분석 용역을 실시해 결과에 따라 재협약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뉴스투데이 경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